안녕하세요.
발사!
만나서 반가워요. Hello there.
자, 자, 이리로 와.
지원해줘!
Two machine gun.
안 돼.
아,
출동이다! 변신이다!
안녕하세요. 배달의 민족
닥쳐!
나도 출동한다! 이것은 수류탄이요!
안녕하시오.
Firebomb.
도와줘!
한번 더!
Two machine gun.
Hi, honey.
좋아. 어림없는 소리. 가엾고 딱한 자로다.
발사 개시! 발사!
Enemy chaser.
죽어라!
우와! 전사의 영혼이 불타오른다.
Iron Lizard.
넌 이제 끝장이다.
Get over here!
실례합니다.
조용히 좀 해요. 이거나 먹어라.
출동이다!
배달의 민족
지원해줘!
주문.
오케이!
안녕하시오.
크로스! 클로딩. Attention.
Yeah, boy.
뭐가 어째? 정신 차리시오, 유상.
다시 태어난다.
Here's Johnny.
어머나 좋아라.
Grenade!
실례합니다.
일 단계 방출기 작동 시작.
변신이다.
Hi, honey.
하나, 둘! 도망가! 아, 진짜 그럴 줄 몰랐어.